안녕하세요. 더존 그룹웨어 고객센터입니다. 지금부터 그룹웨어 자동 로그아웃 설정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동 로그아웃 설정은 그룹웨어에 로그인한 후 설정한 시간 동안 사용을 안 할 경우 그룹웨어가 강제로 로그아웃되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웹페이지에만 적용되는 기능으로 설정 경로는 마스터 메뉴의 시스템 설정, 공통 옵션 설정, 공통 옵션 관리 메뉴에서 로그인 로그아웃 통제 옵션을 통해 강제 로그아웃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옵션은 그룹웨어 전체 회사에 공통 적용되며 회사별로 설정은 불가능합니다. 옵션을 사용으로 변경하면 세부 옵션 항목이 나타납니다. 세부 옵션 항목 중 강제 로그아웃 시간 설정과 강제 로그아웃 화면 설정 옵션으로 자동 로그아웃 기능을 설정할 수 있으며, 로그인 실패 잠금 설정과 로그인 미접속 잠금 설정 옵션에 대한 안내는 동영상 우측 상단에 로그인 잠금 설정 방법 동영상 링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제 로그아웃 시간 설정 옵션은 그룹웨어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강제 로그아웃 되는 시간을 설정하는 옵션으로 설정하고자 하는 시간을 분 단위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강제 로그아웃 화면 설정 옵션은 로그아웃 되었을 때 화면을 설정하는 옵션으로 로그아웃 되었을 때 현재 화면을 유지할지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그룹웨어 사용 시 설정한 시간이 지날 경우 화면과 같이 알림창이 발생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